왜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? 완전히 체력이 바닥났는데 진짜 몇 시간 안에, 몇 분 안에 마감 기일을 맞춰야 되는, 도저히 근데 체력은 다 바닥나 있고 또 주의도 완전 바닥나 있을 때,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? 그럴 때 고민하게 됩니다. 조금 더 쉴까? 조금 쉬었다 할까? 아니면은 그래도 꾸역꾸역 할까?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때마다 이전에 제가 선택했었던 거는 그냥 꾸역꾸역 해서 빨리 하고 빨리 끝내고 내가 쉬자라는 선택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은 그러지 않으려고 합니다. 결국 제가 그 꾸역꾸역 했던 것을 통해서 얻고자 했었던 건 다른 결과물이겠죠. 예를 들어서 제가 제안서를 꾸역꾸역 그 여덟 시까지 작성을 한다고 한다면은 제안서를 작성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제안서를 통해서 뭔가 그를 설득을 하거나 고객과 계약 맺는 게 중요하겠죠. 근데 그렇게 제가 꾸역꾸역 한다고 했을 때 제가 원하는 결과를 얻었을까요? 그건 좀 아닌 것 같았습니다. 그러고 그런 일이 반복될수록 저는 그냥 그런 것 자체를 학을 떼고 싫어하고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생각을 바꿔봤습니다. 오히려 긴급하고 여유가 없을수록 시간을 만들어 보려고 하자. 그리고 시간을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지금 소진된 주의력을 다시 올려보자 라는 생각을 했고요. 지금 시간은 실은 일곱 시 삼십육 분입니다. 근데 여덟 시부터 또 제가 뭔가 하-, 해야 되는 미팅이 있고 그 미팅 전에 준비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. 근데 아직 저는 덜 했습니다. 근데 딱 제가 결정하고 선택했던 것 중에 하나는, 아, 지금 내가 시간이 사십 분, 오십 분 남았는데 이걸 꾸역꾸역 하는 것보다 오히려 잠깐이라도 단 십 분이라도 운동을 하면서 조금 소진된 주의력을 좀 다시 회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게 어떨까라고 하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. 어, 맞습니다. 솔직히 삼십, 이십오 분 남았네요. 이제 돌아가면은 한 십오 분 정도 시간이 남을 것 같은데 십오 분 만에 미리 제가 마무리해야 되는 것들을 다 할 수 있을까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그렇게 급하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명확하게 시간을 가지고 잠깐이라도 운동을 하면서 제 주의를 회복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하는 게 정말 저를 위한 거 아닐까. 다 우리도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너무 괴롭게만 하는 것보다는 이런 주의를 회복하는, 환기시키는 시간들을 가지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